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이후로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서산의 한 공장에서 삼십 대 근로자가 기계에서 튕겨나온 구조물에 맞아 다리가 절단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서산경찰서는 지난 사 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쯤 서산시 성현면의 비철금속 재련 공장에서 일하던 삼십 대 근로자 A씨가 불에 달군 금속 재료에 압력을 가해 일정한 모양을 만드는 작업 중 기계에서 튕겨나온 원판에 다리를 맞아 오른쪽 다리 일부가 절단된 사고에 대해 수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공장 사업주 등을 상대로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여부 등을 조사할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아주대학교 수술 이후 다른 병원으로 옮겨져 삼월 이십오일 실밥을 푼 이후에 찍은 동영상입니다.
광진. 어, 무슨 동?
화양동.
어, 옛날에 그 어린이 대공원 있고 그쪽인가?
예, 예, 그쪽이야.
어.
아, 여기 말씀하셨군요. 여기 딱지가 많이 앉았다고.
건대 있고.
이쪽이 또 해. 이쪽 손자국 엄지.
그러다 거기 이제 재개발했잖아.
그쪽을 말고.
네, 이쪽, 이쪽, 이쪽. 이쪽에 딱지가 많네.
처음에 다치고 나서 문득 든 생각은 과연 이 다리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많잖아.
였습니다. 다치고 난 이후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바깥을 산책하며 세월의 변화를 느끼는 것과 바깥의 풍경을 창문 너머로 관찰하는 일뿐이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수상스키 타는 사람들이 참 부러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 근로복지공단 인천병원으로 전원을 오게 되었습니다. 이전 병원에서는 허송세월만 보냈습니다. 하지만 근로복지공단 인천병원으로 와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 병원에선 재활을 열심히 하자. 그리고 목표를 세우고 그 전엔 하지 못했던 일들을 마음껏 해보자. 이렇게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했던 게 인스타나 유튜브 같은 에스엔에스 채널이었습니다. 처음엔 인스타나 유튜브로 인천 근로복지공단 주위를 둘러보면서 풍경을 찍었습니다.
주위 풍경도 찍고 저의 일상도 찍고 인스타나 유튜브는 저의 하나의 일기가 되었습니다. 책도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책 내용 중에 나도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재활치료를 통해 배운 운동을 인스타나 유튜브를 통해 찍어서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날
물론 여기 와서 좋은 일만 있던 건 아닙니다.
늘 함께 웃고
여기 와서 여러 번 넘어지기도 하였습니다.
기적인지 몰랐던 지난 날 늘 바라고 바래왔어. 외로운 별은 가고 슬픈 달은 지고 나만의 빛이 되어 널 기다리고 슬픈 밤이여 안녕 새롭게 오길 너의 빛을 기다리며 깊은 밤 거리의 밤 아름다운 그 밤 그리워지는 밤 깊은 밤 거리의 밤 생각나는 그 밤 잊지 못하는 밤.
다쳤을 때는 이런 책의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어떤 상황이라도 한 번뿐인 삶을 포기하지 말자. 그러면서 저를 위로하고 다독였습니다. 현재는 포기하지 않고 새 삶에 도전 중입니다.
천주교 성당에 와 있고요. 수녀님께 감사의 편지를 전달하기 위해 종교시설에 왔습니다.
그래서 버킷리스트 백 가지를 작성했습니다. 지금은 하나하나씩 이뤄가고 있습니다.
손에 들고 있는 게 편지입니다.
오늘은 주일이 아니라서 지금 안에는 텅텅 비었습니다. 여기 수녀님, 수녀님 자주
우울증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신 천주교 수녀님께 감사의 편지를 전달하였고, 또 유명한 유튜버도 만났으며 절단 환자 카톡 모임도 하고 개인적으로 사고 싶었던 시계도 사고 지금은 현재 의족을 차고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정말 좀 편지를 꽂아놓으려고.
처음에 찼을 땐 불안불안하고 걱정도 많이 됐습니다. 하지만 점점 자신감이 붙고 노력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해서 잘 걸을 수 있도록 좀 더 노력을 하고, 그리고 버킷리스트 백 가지 저희 하고 싶었던 일 끝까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만 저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희 어머니께 할 말이 있습니다. 삼월 사일 다치기 전 삼월 구일 제주 예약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저 때문에 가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그리고 어머니 칠십 세 생신 축하드립니다.
동생도 고맙고 동생 신랑도 고맙고 우리 조카들도 고맙고 아들 고마워. 엄마 고맙고 엄마 고맙고 우리 엄마 사랑하는 우리 엄마 고마워요.
그리고 이때 소원을 빈 건 촛불 꺼짐과 동시에 모든 불행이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부턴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해요.
오라 손짓하고 귀속에 얘기를 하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야. 제일 맘에 드는 옷을 입고
어머니 아버지께서 있어서 제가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널 바라보
그리고 어머니 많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웃어버렸네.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해 준비한 오백 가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그 흔한 말이 아니야.
그리고 이제는 일기에 좋은 내용만 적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저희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저와 저희 가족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